광물이 부족합니다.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정수는 모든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다 나는 따른다. 저들의 적
광물이 필요합니다.
나는 정수가 많다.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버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오기를 기원해봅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적들이 많다. 나는 따른다. 정수가 모자라. 나와라, 글래백. 야가들아 무리에 새 우두머리. 정수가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듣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정수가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수는 내가 나와라, 벌레야. 모든 것.
변형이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멀바르의 휴식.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내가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태양 용기병 가동 완료.
변형이 끝났습니다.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힘을 보태라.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핵공격을 감지했습니다.
공중 유닛이 무섭게 치솟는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제 추측으로는 완전히 파괴된 것 같습니다. 사령관의 공중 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아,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시청자 여러분, 사령관의 공중 유닛들이 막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네, 사고 영상이 준비된 것 같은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용암 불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아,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나는 수집한다. 나는 별 모든 나는 수집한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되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공중 유닛이 무섭게 치솟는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제 추측으로는 완전히 파괴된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아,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적들이 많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 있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은 나의 것이다.
진화 완료.
사령관의 공중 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아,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환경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 일을 해냈군요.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나와라.
진화 동맹
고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몰발의 휴식이 끝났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다크윙을 볼 수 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전투 중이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너는 은폐된 적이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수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모든 것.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진화가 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제제가 다시 날아오른다.
진화 완료.
난 살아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 공허의 어미 몰바를 파괴해라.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전사들이 검을 밝혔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시청자 여러분, 사령관의 공중 유닛들이 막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네, 사고 영상이 준비된 것 같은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어나라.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모든 병력 내 위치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대규모 소환 개시.
정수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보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뭐 적들이 많다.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평화가 만난다. 보고 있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공격이
아군이 저들을 뜯는다. 죽인다.
저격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공중 유닛이 무섭게 치솟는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제 추측으로는 완전히 파괴된 것 같습니다.
변화할 시간이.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늘은 나의 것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많다.
핵공격을 감지했습니다.
듣고 있다.
동맹 군락지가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내가 받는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간다. 몰라가 준비됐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최전방 배치 중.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내가 받는다.
동맹이 전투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모자라. 벌레가 많이 준비됐다. 좋다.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멀바르가 필요하다.
전투 중.
안정화 장치가 칠십오 퍼센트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나는 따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변화한다.
선두에 서겠다.
정. 이제 다크룬을 부를 수 있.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살아, 살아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나는 따른다. 와라, 다크룬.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수행할 수 없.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시청자 여러분, 사령관의 공중 유닛들이 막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네, 사고 영상이 준비된 것 같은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용암 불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아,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적들이 많다. 있다.
최전방 배치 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몰바르가 준비됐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동맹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글래빅이 회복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사령관의 공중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아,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아군이
용암 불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아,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나와라.
사령관의 공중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아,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변화를 절대 멈추지 마라.